다음 복소수 z에 대하여 오메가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오메가 n제곱이 1을 만족시키는 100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인데요. 자, 여기 먼저 있는 z라는 복소수를 분모 실수화를 먼저 해봅시다. 루트 2 마이너스 3i 분의 3 플러스 루트 2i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분모 실수화를 하려면 그렇죠. 켤레 복소수를 곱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부호가 반대인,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반대인 켤레 복소수를 곱하면, 자, 분모는 어떻게 돼요? 제곱 빼기 제곱, 합차 공식이니까 2 마이너스 9i 제곱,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2 플러스 9가 되어서 분모는 11이 되고, 자, 이렇게 곱하면 3 루트 2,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9i, 이렇게 곱하면요 플러스 2i가 되죠. 자, 그 다음 이렇게 곱하면 3 루트 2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 루트 2 이렇게 되죠. 이렇게는 없어지고 z는요 11분의 11i니까 z는 그냥 네, i가 됩니다. z는 i고 그럼 z bar는 뭐가 돼요? 켤레 복소수 마이너스 i가 되겠죠. 자, 오메가가 지금 정의되어 있는데 오메가는 루트 2분의 z 그리고 곱하기 1 마이너스 z bar인데요. Z가 i잖아요. 그리고 1 마이너스 z bar가 마이너스 i니까 1 플러스 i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이제 오메가가 되어 있는데 이걸 좀 더 전개를 시켜보면 루트 2분의 i 마이너스 1이죠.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i 이제 이렇게 오메가가 정리가 되는데요. 그때 오메가 n제곱이 1이 되어야 된다고 했는데 먼저 이 오메가를 제곱을 해봅시다. 오메가 제곱을 하면 분모는요 2가 되겠죠. 그리고 이 분자 제곱하면요 1 마이너스 2i 그리고 플러스 i 제곱인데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없어지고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i가 되네요. 자, 오메가 제곱이 마이너스 i인데요. 4제곱을 구해보면 오메가 제곱의 제곱이 되면 되니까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i였고 이거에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리고 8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8제곱은 오메가 4제곱의 제곱인데 오메가 4제곱이 마이너스 1이었잖아요. 그것의 제곱이니까 오메가 8제곱이 1이 됩니다. 드디어 1이 되었다, 그죠? 그러면 8제곱 하면 1이 돼요. 그럼 16제곱 하면 또 1이 되겠죠. 그래서 100을 8로 나누면 돼요. 지수가 8마다 값이 1이 되니까 8, 1은 8, 20, 8, 2, 16 이렇게 되니까요. 100 안에 8이 8번 들어가죠. 8의 배수가 8개가 있으니까 우리가 구하는 n의 개수는 12개가 됩니다.